키키윽 20킬 이상 시 15만냥 11시까지. 매삼.
3만추.
안녕하 삼추.
오늘도 20킬 미션 많을까?
그러면 4만추, 10만추 해서 60만냥 가자.
1층 파쿠르. 사이가 총소리. 이분 예수 우지키 먹은 분 아니야? 잘 싸우신 것 같은데 사플이 좀 안 되신 편인가? 천천히 천천히. 발소리 나요. 천천히 천천히. 이번 판은 2층 둥둥둥. 닥터는 못 참지? 그래, 미안해. 안 미안해. 아저씨 너무 당당한데? 누가 쏴준다. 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누가 쏴준다는 거는 저분이 3층에서 나댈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나이스. 물락 패러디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봐야겠다. 시청자분 웃겼댔으니까 웃기겠지? 살려주세요. 잠만, 잘못하면 죽는다. 제발. 모기 잡았다. 제가 이번 판, 아니, 있으면 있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저씨. 얘기를 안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그치, 그치. 착하지?
아저씨 죽은 거 아니지? 나 믿는다. 아저씨 죽은 거 아니라고 믿는다 했지 내가. 왜 이렇게 많아? 잠만요. 아저씨 기다려봐. 아저씨 좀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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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와. 아저씨가 와. 이러면 아저씨가 와야 돼. 치사하게. 그냥 아저씨가 와야 되는 거야. 그럼 맨키로 되어 있어. 저쪽. 오, 바로 앞에 있네? 나이스. 내가 들었던 발소리는 어디지? 안전하게 해야 돼. 중꼬박 들어가서 치킨 먹어야 돼. 아, 여기서 존버하는 게 맞나? 3킬 정도 할 수 있겠지. 근데 top 10인데? 아, 3킬 못 하려나? 저기 앞에는 잡고 올 거 그랬나? 차로 저로 여기 붙을 때 이 차 오른쪽으로 붙으면 안쪽 밀 수 있거든요. 아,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여유 부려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죽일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에. 내가 3킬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가 1킬 정도만 하자. 없네, 근데? 너 뭔데?
나와. 잠만, 잠만, 잠만. 1평집에 있으려나? 오른쪽 아래에서 화면 올라오기 전에 1평집 쪽으로 붙어야 돼. 근데 이쪽 와서 여기다 화염병 던지면 끝나는데? 나와서 더 좋은 자리 없나? 왼쪽 한 명 왔다. 제발 죽어주세요. 나이스! 죽었어. 내가 보기엔 여기 아니면은 저기 앞이야. 왜 카우파 라스트? 아! 아! 아!
한 달 동안 정말 어려운 걸 잘 견뎌냈어요. 정말 축하합니다.
미션 성공. 제로 ASURADA 님 슈퍼채팅 25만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Nice CC.
길고 긴 31일 차에 21킬 치킨이라 물결표 물결표 축하 축하.
최고의 장사꾼 메리엄.
키키키키키으.
수고 수고요.
유아 축하해요.
아, 온몸이 저릿저릿해요. 저 깬 거 맞죠?
돈은 우리가 다 속이 시원하네요.
나 한 거 맞지? 나 해냈지? 와, 처음이야, 이런 기분. 아, 와, 2000킬, 아, 2000 딜 처음 넘어보는 거 아니에요, 저? 21kill이다. 최다kill도 찍었다. 드디어 31일간의 대장정. 31일 걸렸다, 31일. 31일 동안 계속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신 분들 다들 정말 굉장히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